안녕하세요. 저희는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이십 기 김준하,
김다희입니다. 저희는 지금 숭실대학교 온라인 캠퍼스 투어를 위해 학교 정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아직 숭실대학교를 방문해보지 못하신 새내기분들과 예비 숭실인분들을 위해 저희가 온라인 캠퍼스 투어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준하씨, 정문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이 건물 정말 반짝반짝한데요. 어떤 건물이죠?
네, 이 건물은 주로 경영, 경통대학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숭덕경상관 건물로, 건물이 반짝반짝 빛이 나는 이유는 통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이천십구 년에 신설된 건물로 내부에는 쾌적한 시설을 유지하고 있으며 카페, 편의점, 스터디룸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 숭실대학교 학생들이 돌계라고 부르는 돌계단입니다.
숭실대학교 축제인 대동제가 진행되는 곳 맞죠?
네, 바로 앞에 있는 공터인 슈파크에서는 대동제와 학과 행사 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숭실대학교에 오셔서 함께 대동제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장소는 준하씨가 좋아하는 장소라고 들었는데요. 얼른 가볼까요?
짠!
짠!
이곳은 숭실대학교의 대운동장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축구를 즐겨 하는데요. 숭실대학교의 대운동장은 실제 국가대표 선수들이 사용하는 축구 경기장과 동일한 규격입니다. 때문에 이곳에서는 대학 축구리그인 유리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봄과 가을에 단과대학별로 체육대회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준하씨를 보려면 이곳 대운동장으로 와야겠네요. 이번에는 대운동장 옆으로 연결된 저쪽 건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은 학생들의 편의와 복지를 위해 지어진 학생회관입니다. 내부에는 샤워실, 편의점 등 편의시설과 동아리실, 대강당 등의 자치활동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준하씨 혹시 인사동의 쌈짓길 가보셨나요?
쌈짓길이요? 물론이죠.
숭실대학교 학생회관은 쌈짓길을 설계하신 최문규 건축가님의 작품으로 서울시 건축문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건물을 자세히 보면 굉장히 독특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사 층, 저쪽으로 들어가면 오 층, 그리고 두 개의 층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희씨, 우리 학교의 상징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
그럼요, 백마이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평양에서 개교한 숭실대학교는 말을 타고 달렸던 고구려인의 기상을 잇는다는 의미에서 학교의 상징을 백마로 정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백마상의 뒤쪽 부분이 왜 끊어져 있나요?
역시 눈썰미가 좋으신데요? 이는 우리 학교가 천구백삼십팔 년 일제강점기 시절 일제가 강요했던 신사참배를 거부한 자랑스러운 역사를 상징합니다.
아, 그렇게 숭고한 뜻이 담겨져 있었군요. 지나갈 때마다 생각나겠는걸요?
그리고 바로 앞으로는 우리 학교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소인 분수대가 있습니다. 저희를 이어서 다음 캠퍼스 투어를 진행해줄 홍보대사 한빈씨, 수빈씨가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저희도 한번 빨리 이동해볼까요?
네, 좋아요. 짜잔! 저희는 분수대 앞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한빈 씨, 수빈 씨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어서 캠퍼스 투어를 진행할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이십 기 이한빈.
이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투어의 후반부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모두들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우리 학교 최고의 포토존을 배경으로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하나, 둘, 셋. 숭실대학교 최고의 포토존답게 사진이 정말 예쁘게 잘 나오는데요. 여러분들도 숭실대학교에 방문하셔서 꼭 사진 한 번씩 찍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는 한빈, 수빈 단원의 캠퍼스 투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고!
이곳은 주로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학생들이 사용하는 조만식 기념관입니다. 조만식 기념관, 이름만 들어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네.
조만식 기념관은 숭실의 동문이신 조만식 선생님을 기념하기 위해 건립되었습니다.
네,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가진 건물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조만식 기념관은 기역자 모양으로 전층이 옆쪽에 있는 진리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 수업으로 이동하기 정말 편하겠네요. 어, 수빈 씨, 저기 왼쪽에 보이는 나무 계단은 무엇인가요?
네, 나무 계단에서는 학생들이 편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 그런데 뭔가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은 이 건물은 뭐죠?
이곳은 숭실대생들의 지혜를 책임져주고 있는 중앙도서관입니다. 일 층에는 소통과 협업을 할 수 있는 러닝 커먼스실과 세미나룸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 층에는 일 인 공부 공간인 숭실스퀘어 오니, 그리고 육 층에는 카페 공간인 숭실마루가 마련되어 있어 학생들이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통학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마련된 기숙사, 바로 레지던스홀입니다. 레지던스홀은 학생증을 이용한 편리하고 안전한 출입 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각 호별 냉장고와 화장실 등의 설치로 학생들의 독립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근처에서 무엇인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혹시 기숙사 내부에 식당도 마련되어 있나요?
네, 맞습니다. 레지던스홀에는 기숙사 식당 이외에도 자율학습실, 헬스장, 무인 택배함 등 학생들이 주거 편의성을 누릴 수 있는 시설들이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숙사가 있다니 저도 여기서 살고 싶어지는데요. 수빈 씨, 혹시 숭실대학교의 랜드마크가 뭔지 아시나요?
네. 아무래도 국내 최대 규모 공학관인 형남공학관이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건물은 숭실대학교의 랜드마크라고도 불리는 만평 규모를 자랑하는 형남공학관입니다. 형남공학관은 숭실대학교의 총장님이셨던 김영남 박사님의 이름을 따서 지은 건물인데요.
수빈 씨, 혹시 형남공학관의 특별한 장점도 알고 계실까요?
물론이죠. 형남공학관은 우리 학교 최대 높이 건물인 만큼 지상, 지하 총 십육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십오 층에서는 육삼빌딩과 남산타워 그리고 한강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층에는 학생들의 휴식 공간인 형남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처럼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시설이 자리 잡고 있는 형남공학관은 주로 공과대학 학생들이 사용하는 건물인데요. 층별로 사용하는 과가 달라서 각 층마다 과의 특성을 살린 전문적인 실험실과 연구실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건물은 숭실대학교 캠퍼스 중심의 아름다운 건물인
베어드 홀입니다. 숭실대학교는 천팔백구십칠 년 미국인 선교사 베어드 목사님이 세운 숭실학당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이 건물이 바로 베어드 목사님을 기념하기 위해 건립한 건물입니다. 베어드 홀은 주로 자연과학대학 학생들이 사용하는 건물로 건물 내부에는 각종 실험실과 교수 연구실, 그리고 대학본부 사무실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을 이루는 창이 모두 유리 거울로 되어 있고 한국건축작가협회에서 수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베어드홀을 마지막으로 캠퍼스 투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문으로 이동해서 인사드릴까요?
넵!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와 함께한 온라인 캠퍼스 투어 모두 재밌게 보셨나요?
이 영상이 예비 숭실인들과 많은 새내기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숭실대학교에서 만날 미래를 그리며 이상으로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이십 개였습니다.
숭실대학교에서 만나요. 안녕!